무한콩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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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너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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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뛰어.
오. 가자.
간다. 선템, 쇼진. 쇼진, 쇼진. 개새끼 일로와. 너 옷이 실화야?
나도 놓으시네.
아, 김어띠, 좋아요. 일로와. 너도 와. 아, 오늘 그랩 개잘 끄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디가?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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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고.
도망가.
어어어어.
와, 어그로 보소, 얘네. 와, 와. 역시 킹누누. 돌았나봐, 이거.
보는가?
홀리. 아, 죽여, 죽여줘, 죽여줘. 눈을 끌어도 죽어, 눈을 끌어 죽어. 쇼진 나왔다. 이제부터 시작이야.
가자.
자, 이제부터 시작. 아, 근데 공 찍어야 되는데? 공 찍어야 쇼진이 의미가 있는데.
응?
뭐야, 얘.
뭐야? 우와.
에어본! <laughs> 어디서?
안 되죠? <laughs> 우와, 저런 식으로 하는구나.
눈앞에서 그 테를 써? 더러운 자식들.
아, 졸라 아파. <laughs> 아니, 내 눈을 궁 쓰는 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아, 근데 저거 라이즈랑 누누는 콤보가 좋아가지고.
근데 궁 쓰면은 그동안, 차라리 그동안 눈덩이 던지는 게 더 센 것 같은데?
그건 팩트인데, 까딱 잘못 맞으면 감, 바로 감.
아, 아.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날아간다!
아, 하고.
우, 무섭지. 누누 또 어디서 공 쓰고 있다, 어디서 공 쓰고 있다, 이 새끼.
와, 씨.
우와, 도망가!
잘가. 오, 안 맞았어. <laughs> 공속 씨.
으아! 어디가 좋을꼬, 한 놈만 졸라 패고 싶단 말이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우, 예.
아, 내 눈!
아씨, 화발.
아, 내 눈!
아, 그랩의 상태가?
와, 씨발. <laughs> 눈덩이 존나 세. <laughs> 뭐야?
그랩의 상태가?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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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오, 블라디 쫓아온다, 블라디 쫓아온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뒤에. 오, 뭐야, 뒤에 저거.
쭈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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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빼기.
아씨. <laughs> 콩콩이 오지게 태웠는데 죽었다.
아, 뭐해? 병신. 2, 1.
까비.
Oh, yes.
람머스랑 놀러가야겠다.
학살 중입니다.
콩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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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존나 세. 게임이 끝나겠는걸?
밀어야지. 도망쳐. 슉, 슉. <laughs> 슉. 도망, 아! 다시 돌아가. <laughs>
와, 넌 아니야, 넌 아니야. 잘못했어, 내가. 내가 잘못했다고.
아, 아, 아. <laughs> 다 나왔어.
무한콩콩이, 무한콩콩이, 무한콩콩이. 아, 존나 아파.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블라디야, 이리 와봐.
무엇?
아, 내 눈!
아, 미친, 미친, 미친 람머스 도발. <laughs>
무한콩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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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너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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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뛰어.
오.
<laughs> 아니야, 넌 아니야, 넌 아니라고. 너도 콩콩이 해보자. 아씨. 신. 블라디 또 괴롭히러 가야겠다. 룰루룰루. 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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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주나? 와주나? 오케이, 목표 확인. 콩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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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자, 또 여기 누군가 오겠죠? 누군가 오겠죠? 또 콩콩이 대기. 콩콩이 대기, 콩콩이 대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자. 2대1은 무리지만 1대1은 람머스 빼고 다 이긴다. <laughs> 나이스.
뭐야. <laughs>
좋아요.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또 한 명 왔으면 좋겠다. 빨리 날 잡으러 와줘. 날 잡으러 와줘. 날 잡으러 와줘. 세 명은 무리, 세 명은 무리.
나도 가야지.
나는 여기 숨어서 한 명만 졸라 괴롭혀야지. 자, 집 가서 템 좀 사고. GG.